사 번은 니네가 얘들아 올해 모의고사 볼 때도 너희가 접근을 좀 잘못하는 경우가 좀 있던데, 얘들아 이게 너희가 두 가지로 좀 풀 수가 있는데 자꾸 너희가 얘들아 첫 번째 풀이, 그러니까 얘를 그린 다음에 얘는 상수함수잖아. 물론 이 그래프는 얘들아 얘를 그리는 게 가능해. 그린 다음에 절대값 씌워가지고 아래쪽에 있는 거 위로 접어 올려줘야 되니까. 근데 얘들아 사 번에 대해서 내가 너희한테 별표 치라 그런 이유는 사 번의 첫 번째 풀이는 에프엑스를 말 그대로 절대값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두고, 얘들아 이건 상수함수다. 이건 삼 차 함수가 아니야 얘들아. K값이 정해질 때마다 상수함수가 되겠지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그냥 뭐 하는 거? 만나는 걸로 구할 수도 있고. 근데 두 번째는 얘들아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가 케이 삼승 마이너스 삼 케이랑 만나던지, 아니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케이 삼승 플러스 삼 케이랑 만나던지. 얘들아 위에 거랑 아래 거랑은 뭐만 달라? 부호만 다른 거야. 상수 함수인데 얘들아 뭐만 다른 거야? 부호만 다르게 된 거잖아. X축과 얘들아 떨어진 정도가 똑같을 거다 이 소리야. 알겠니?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얘네 둘이 만나는 걸로 풀 수도 있지만 얘랑 만나는 거 얘랑 만나는 걸로 얘들아 몇 번 풀 수도 있다는 거야? 두 번 풀 수도 있다는 거야. 이건 뭐 너무 쉽지 않니? 당연한 거 아니겠니? 근데 뭐 절대값 x가 일이면 x가 뭐라고 얘들아? 풀마 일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. 알겠니? 근데 이제 저번에 내가 얘들아 뭐 아마 이비에스 final 할 때 너희가 이제 그 좀 그랬던 것 같은데, 얘들아 그러니까 얘를 못 떠올릴까봐 걱정하는 건 아닌데 오히려 이렇게 풀었을 때 더 간단할 수도 있다 이 소리야. 알겠니 아가들아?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희가 조금 이제 그 무엇이냐 생각을 좀 해줬으면은 좋겠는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얘들아 네 개가 되도록, 서로 다른 실근의 얘들아 누구 값인 거야? X값인 거 맞아? X값이 네 개가 되도록 하는 K값들 좀 생각해 주세요. 그래서 이 문제는 너희가 이제 봤을 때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삼 차 함수가 기함수니까 얘들아 여기서 이렇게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함수가 있었을 텐데, 통째로 얘들아 절대값을 씌워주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위로 접어서 얘들아 올라갈 거란 말이야. 이렇게.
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극대 극소값이 부호만 달랐을 거니까 너희가 높이가 똑같아지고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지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풀마 일에서 극값 갖는 거니까 너희가 얘들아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 콤마 이고 여기가 얘들아 일 콤마 이인 것도 알 것이고 여기가 지금 이제 몇 되는 거야? 이인 것도 쉽게 알 수가 있을 거야. 괜찮겠니? 그래서 너희가 이제 y는 케이 삼승 마이너스 삼 케이라는 요 상수 함수랑 몇 점에서 만나야 돼? 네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지금처럼 있으면 몇 점이야? 세 점이잖아. 지금보다 조금 위로 올라가면 너무 많아. 네 점에서 만나는 점이 딱 요런 상황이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몇이어야 돼 얘들아? 이여야 되니까. 당연히 너희가 이제 요 녀석이 몇입니다? 이입니다 라고 해서 K가 이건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해봐야 돼 얘들아. 알겠니? 그래서 그렇게 이제 K값을 구하는 것도 괜찮은데 알겠니 얘들아? 지금은 솔직히 이 풀이가 당연히 쉬운데 두 번째 풀이로 풀어야 쉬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꾸 너희가 통째로 절대값 쉬운 걸 그릴 수 있다 보니까 통째로 함수만 생각을 하는데 얘들아 오른쪽에 파란색 함수랑 잘 봐 얘들아. 니네가 이 보라색 직선이랑 그 다음에 이 연두색 직선, 얘들아 보라색과 연두색은 뭐야? 부호만 다른 거지. 부호만 다르니까 니네 상상을 해봐. y는 일, y는 마이너스 일. 어때? x축과 떨어진 정도가 똑같은 거 맞아? 만약에 얘들아 내가 보라색 직선을 이렇게 그리잖아. 이런 식으로 그리잖아. 그럼 연두색 직선도 얘들아 x축과 똑같은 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얘들아 그릴 거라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들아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돼줘야 돼? 네 개가 돼줘야지 돼. 지금 이 해석도 해봐. 근데 지금은 보라색 세 개, 연두색 세 개니까 총 교점이 몇 개야? 여섯 개니까 실근의 개수가 네 개가 된다는 조건에 맞아 떨어지지 않잖아. 그러니까 네 개가 되려면 너희가 아 케이 삼승 마이너스 삼 케이라는 보라색 직선은 여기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연두색 직선에 얘들아 어때? 요렇게 있어야 교점이 합쳐서 몇 개가 되는 거야? 네 개가 되는 거 맞아. 이거 괜찮아? 그렇더라도 너희가 얘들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인 거니까 얘가 몇 되는 거야? 이고 얘가 몇 되는 거? 마이너스 이인 거. 뭐 위에 걸 풀든 밑에 걸 풀든 k 값은 똑같이 나올 거니까 얘들아 이 문제는 두 번째 풀이 반드시 한번 좀 해봐. 알겠니 얘들아? 그러니까 니네 그 이비에스 풀었을 때 이렇게만 푸는 거 보고서 너무 너희가 얘들아 정말 우변은 무조건 상수 이렇게만 너무 이제 좀 어 뭐라 그래야 되지? 꽉 막힌 상태에서 벗어나질 못하는구나 라고 내가 이제 칠월, 팔월에 좀 느꼈던 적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얘기는 그때 한번 했던 건데 사 번은 해석을 두 가지로 하자. 나와봤자 얘들아 요 정도까지 변형이 될 거니까. 사 번은 눈여겨보시고.